네, 평택 세무서 쪽 배다리 공원에 이어져 있는 산책길 소개해드립니다. 완전 조용한 곳이고요. 새로 생겨서 굉장히 깨끗합니다. 세무서에 주차하셔도 되고 배다리 도서관에 주차하시고 조금 걸으셔도 돼요. 배다리 공원하고 연결되어 있는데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. 세무서에 주차하시면 네, 그 계단으로 올라오시면 바로 이 길이 보이고요. 벚꽃도 굉장히 많이 심어져 있는데 활짝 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옆에 보시면 실개천이 있고요. 그리고 실개천 끝에는 어, 작은 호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날이 좋았는데 이 코스가 상당히 길어요. 그리고 조경도 있고 걷는 내내 굉장히 행복하실 거예요. 청솔모랑 오리가 종종 보여요. 굉장히 귀엽습니다. 잔디밭으로 걸을 수 있는 오솔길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넓게 도시면서 운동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세요. 다양한 코스로 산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곳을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 평택에 계시다면 한번 산책 삼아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곧 날이 더 좋아지면 잔디 색도 푸릇푸릇할 것 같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